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신명기 5장 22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신명기 5장 22절에서 27절 말씀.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clears throat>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산이 불에 타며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하는 자가 누구니까? 당신은 가까이 나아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느니라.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지난 주간에 사람을 섬기고 살리라는 말씀을 받았습니다. 5계명부터 10계명까지의 사람 관계에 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 5계명의 첫 번째는 약속이 있는 부모 공경입니다. 생명이 길게 되고 복을 누리게 된다. 부모를 공경하게 되면 생명이 길게 되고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6계명부터 10계명까지는 관계 속에 마귀 역사를 염두하고 뭐라고 말하느냐? 도둑질하지 말고 간음하지 말고 살인하지 말고 그리고 거짓 증거하지 말고 이웃의 것을 탐하지 말라. 결국 마귀 역사는 사람을 죽이는 것이다. 그래서 관계 속에 뭐죠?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사람을 살리는 역사로 바뀌어지도록 해야 될 것이다 라는 말씀을 했습니다. 자, 오늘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이라는 이 말씀은 십계명이 주어졌을 때에 그때 현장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는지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그 누구도 하나님 앞에 겸손히 무릎 꿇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과 사람 앞에 교만하냐? 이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보게 되는 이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로 여호와의 큰 음성입니다. 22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 모든 말씀을 산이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큰 음성으로 너희 총회에 이르신 후에 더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그것을 두 돌판에 써서 내게 주셨느니라. 총회에 이르신 말씀 어떻게 해요? 불 가운데 구름 가운데 흑암 가운데서 말씀하셨다. 불 가운데란 말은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처음 모세에게 나타난 것처럼 하나님은 불 가운데서 말씀을 하시는데요. 불은 태우는 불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모든 죄를 태우는 그런 의미가 있다는 사실입니다. 구름 가운데란 말은 이 구름은 계속하여서 나타나는데 여호와의 임재를 말합니다. 임재 속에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되는 것이고요. 흑암 가운데, 흑암 가운데란 말은 가장 근본적인 의미는 엄청난 빛이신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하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의미가 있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보호를 통해서 우리에게 있는 흑암이 해결되어지기를 하나님이 원하셔서 그렇게 하셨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십계명을 두 돌판에 써서 주셨다는 것은 결국 어떤 의미입니까? 영원히 잊지 말고 각인시켜 주시는 하나님의 방법이다라는 사실입니다. 자, 두 번째로 수령과 장로들의 반응입니다. 23절, 24절에 보니까 산이 불에 타매 캄캄한 가운데서 나오는 그 소리를 너희가 듣고 너희 지파의 수령과 장로들이 내게 나와 말하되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의 영광과 위엄을 우리에게 보이심에 불 가운데서 나오는 음성을 우리가 들었고 하나님이 사람과 말씀하시되 그 사람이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보았나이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수령과 장로들, 어떤 사람들입니까? 백성들을 대표하는 지도자입니다. 모세에게 나왔다. 하나님의 대리자로 세운 모세에게 나온 것은 하나님께 나온 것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서 그들이 뭐라느냐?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보았다.
여호와의 영광 위엄을 보고 그의 음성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호와의 음성을 직접 듣고 본 사람, 하나님을 직접 보고 듣는 사람들 중에서 생존하는 것을 오늘 우리가 봤다. 하나님의 말씀을 직접 듣고 죽지 않고 생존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결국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 앞에 겸손히 무릎 꿇고 생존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고백하게 되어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중재자를 통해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는 것입니다. 25절부터 보니까요. 이제 우리가 죽을 까닭이 무엇이니까? 이 큰 불이 우리를 삼킬 것이요. 만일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라. 육신을 가진 자로서 우리처럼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음성이 불 가운데서 바람을 듣고 생존한 자가 누구니까? 여호와의 음성을 다시 들으면 죽을 것이다. 엄청난 하나님을 향한 경외감에서 나온 말입니다. 자, 그러면서 육신을 가진 자, 하나님을 떠난 아담 이후의 모든 죄인인 사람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육신을 가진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생존하는 자가 누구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생존할 수 없다는 그런 의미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27절에 당신은 가까이 나가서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다 듣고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서 당신에게 이르시는 것을 다 우리에게 전하소서. 우리가 듣고 행하겠나이다 하였나이다. 모세가 대표로 나아가기를 백성들은 모세에게 중재자의 역할을 요구했습니다. 그러면서 뭐죠? 받은 말씀을 전해주면 듣고 행하겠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 결론적으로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적용해 보면요. 우리가 눈여겨봐야 될 게 뭐냐? 출애굽 19장에 또 20장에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을 직접 대면하고 또 직접 듣게 된 것은 십계명만 직접 말씀하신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나머지는 모세를 통해서 말씀한 것입니다. 그렇다면 십계명의 중요성이 어떤 의미입니까? 모든 개인이 하나님 앞에 서도록 하기 위한 의미가 그 안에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수령과 장로들처럼 여호와의 영광과 위엄 앞에 우리는 무릎을 꿇어야 될 것이고, 자신들의 진짜 상태를 보면요, 중재자를 세워야 함을 알게 됩니다. 그래서 모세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중재자요 중보자입니다.
정말 주의 종을 통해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겠다는 중심, 이것이 바로 지금 이 시대에 우리가 가져야 될 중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도들 개개인마다 성령으로 감동도 주시고 그렇게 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걸 전혀 하시지 않는다는 말이 아니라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주의 종을 통해서 주시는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이게 바로 신앙생활의 참된 원리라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중요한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